테마 십구 민간화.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오늘은 정부의 역할과 시장의 기능 사이에서 끊임없이 논의되는 매우 중요한 주제, 바로 민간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민간화의 의의. 좁은 의미로 보면 민간화란 정부가 소유한 공기업의 소유권이나 정부가 수행하던 특정 기능 자체를 민간 부문으로 이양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민영화라고 부르는 것이 바로 이 개념이죠. 하지만 행정학에서는 이를 훨씬 넓은 의미로 사용합니다. 즉, 소유권을 넘기지 않더라도 민간 기업의 효율적인 시장기법이나 관리기법을 공공부문에 도입하는 행정의 경영화까지 모두 포괄하는 개념으로 이해합니다. 그렇다면 왜 민간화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힘을 얻게 되었을까요? 세 가지 핵심적인 이론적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재산권 이론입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내 것일 때 더 아끼고 소중히 다룬다는 것이죠. 자산의 소유권이 불분명한 공유재산보다 소유권이 명확한 사유재산일 때 소유주가 그 자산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가치를 극대화하려는 동기를 갖게 된다고 봅니다. 둘째, 공공선택론입니다. 이 이론은 정치인이나 관료 역시 공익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이기적 경제인이라고 가정합니다. 이러한 개인의 이기심이 모여 결국 정부 전체의 비효율, 즉 정부 실패를 야기한다고 비판하죠. 따라서 정부 독점보다는 시장의 경쟁 원리를 도입하여 이를 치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셋째, 대리인 이론입니다. 정부는 주인인 국민대리인인 정치인 그리고 복대리인 관료로 이어지는 복잡한 대리 관계를 가집니다. 주인이 대리인을 완벽하게 감시하기 어려운 이 구조 때문에 비효율이 발생한다고 보는 것이죠. 민간화는 이 복잡한 관계를 단순화시켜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고 성과를 높일 수 있는 대안으로 제시됩니다. 이. 민영화의 필요성. 결론적으로 민영화는 정부 실패를 극복하기 위한 핵심적인 처방으로 등장했습니다. 그 필요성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작은 정부의 구현. 정부 기능을 축소하고 재정의 건전성을 높여 작고 효율적인 정부를 구현하는 감축관리의 핵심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이. 시장 경제의 활성화. 정부가 독점하던 영역을 민간에 개방하여 경쟁을 촉진하고 시장의 전체적인 규모와 건전성을 증대시킵니다. 삼. 서비스 품질의 향상. 공급자들 사이에 경쟁이 붙으면 자연스레 행정서비스의 품질이 높아지고 수요자인 국민, 즉 소비자의 선택의 기회가 확대됩니다. 사. 능률성과 전문성의 제고. 민간 부문이 보유한 전문성과 창의적 기술, 효율적인 관리 기법을 활용하여 행정의 생산성과 효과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삼. 민영화의 방법. 민영화는 크게 외부 민영화와 내부 민영화 두 가지 갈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외부 민영화. 외부 민영화는 정부의 자산이나 기능을 아예 민간으로 넘기는 방식입니다. 자산 매각은 정부가 소유한 기업의 주식이나 부동산 등 자산을 민간에 매각하는 가장 확실한 방식입니다. 민간 이양 및 규제 완화는 특정 기능 수행의 책임을 민간으로 완전히 넘기고 관련 규제를 철폐하거나 완화하는 방식입니다. 공동출자는 정부와 민간이 공동으로 자본을 출자하여 기업을 설립하고 함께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이. 내부 민영화. 내부 민영화는 정부 조직의 틀은 유지하면서 운영 방식에 민간의 경영 원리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민간 위탁 및 리스는 정부가 최종 책임은 지되 서비스 생산을 민간에 위탁하거나 민간의 장비 시설을 임차하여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수익자 부담 원칙의 적용은 공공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에게 직접 요금을 부과하여 재정을 충당하는 방식입니다. 성과주의 시스템 도입은 책임 운영기관, 임기제, 공무원, 성과급제도 등을 도입하여 조직 내의 경쟁과 성과를 강조하는 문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발생주의 회계는 정확한 원가 계산과 성과 측정을 위해 기업에서 사용하는 발생주의 복식부기 회계제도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사. 민영화의 한계 및 문제점. 물론 민영화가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한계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일. 책임성 저해. 공공서비스 공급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정부와 민간기업 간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져 서로 책임을 회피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형평성 저해. 수익성을 최우선으로 하는 민간기업이 이윤에 따라 서비스를 차별적으로 공급하여 비용, 지불 능력에 따른 국민 간 불평등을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삼. 안정성 저해. 민간기업의 도산, 사업 포기, 파업 등으로 인해 국민 생활에 필수적인 공공서비스의 공급이 중단될 위험이 존재합니다. 사. 도덕적 해이. 정보의 비대칭성을 이용하여 민간 업체가 계약 내용을 충실히 이행하지 않고 이윤만 추구하는 역대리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 크림 스키밍 현상. 민간기업이 수익성이 높은 알짜배기 사업만 선별적으로 가져가고 수익성이 낮지만 사회에 꼭 필요한 공공서비스는 정부에 남겨두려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오. 민영화의 다양한 유형. 사바스는 공공서비스를 누가 결정하고 누가 생산하는지에 그리고 누가 비용을 부담하는지에 따라 다양한 유형으로 분류했습니다. 일. 민간 위탁. 민간 위탁은 정부가 공공서비스의 최종 책임자로서 재정 부담을 지면서 민간 조직과 계약을 통해 서비스의 생산 및 공급을 맡기는 방식입니다. 국민의 권리 의무와 직접 관계되지 않는 조사검사관리 사무, 청소, 시설 경비, 폐기물 수집 등 단순하고 반복적인 사무, 아이티, 법률 자문 등 특수한 전문 지식과 기술이 필요한 사무, 체육문화시설 운영 등 공익성보다 능률성이 더 중요한 사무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반대로 정책의 기획결정, 조세 부과징수, 주민등록 사무 등 국민의 권리 의무와 직결되는 사무는 위탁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민간 위탁은 비용 절감, 민간의 전문성 활용, 여러 기관의 업무를 한 업체가 맡아 처리하며 생기는 규모의 경제, 정부 조직의 유연성 확보 등이 있습니다. 반면 수탁기관의 과도한 비용 절감으로 인한 서비스 질 저하, 정부의 관리 감독의 어려움, 특정 업체가 독점하여 발생하는 경쟁 실종 및 계약의 고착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면허. 면허는 정부가 특정 구역 내에서 민간 사업자에게 공공서비스를 공급할 배타적인 권리를 부여하는 방식입니다. 서비스 비용은 이용하는 소비자가 요금으로 지불합니다. 면허는 통신망, 상하수도처럼 초기 투자가 막대한 사업에서 중복 투자를 막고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 재정 투자 없이 민간의 자본과 전문성을 활용할 수 있고 정부는 규제를 통해 공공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반면 경쟁이 약할 경우 가격은 오르고 서비스는 나빠지는 엑스비 효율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지대 추구와 포획이라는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보조금. 보조금은 정부가 특정 서비스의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 민간 공급자에게 재정 지원을 하는 방식입니다. 주로 서비스의 표준화가 어렵거나 기술적으로 너무 복잡해서 정부가 직접 하기 어려운 분야에 활용됩니다. 보조금은 소비자 부담이 경감되고 수익성이 낮은 공익사업에 대한 민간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조금 지급이 정치적 논리에 따라 남용될 수 있고 정부와 민간의 유착관계 및 도덕적 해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과 측정 없이 지원금이 나가면 재정 낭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 구매권. 구매권 제도는 정부가 특정 가치재의 소비를 장려하기 위해 수요자에게 서비스 이용권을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소비자는 이 구매권을 가지고 승인된 민간 공급자 중에서 원하는 곳을 직접 선택합니다. 이러한 구매권에는 쿠폰 형태의 명시적 바우처, 공급자 실적에 따라 지원하는 묵시적 바우처, 사후의 비용을 돌려주는 환급 바우처 등이 있습니다. 구매권 제도는 소비자 선택권이 강화되어 공급자 간 경쟁을 유도하고 저소득층에게는 소득 재분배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 바우처가 다른 용도로 쓰이는 서비스 누출, 공급자와 수요자가 짜고 지원금을 타내는 부정수급 문제, 공급자가 수요를 예측하기 어려워 공급이 불안정해지는 문제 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카드 형태의 전자바우처가 활성화되면서 부정사용 방지 및 투명성 제고, 수혜자의 심리적 낙인 효과 감소 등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오. 자원봉사. 자원봉사는 개인이 금전적 보상 없이 자발적으로 공공서비스 생산에 기여하는 활동입니다. 교통비, 식비 등 최소한의 실비만 보상받습니다. 자원봉사는 정부 재정 절감에 크게 기여하고 시민 참여와 공동체 의식을 높여 사회적 자본을 축적시킵니다. 그러나 서비스의 지속성과 안정성을 보장하기 어렵고 정부가 책임을 회피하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심할 경우 정부가 자원봉사 단체를 통제하여 관변단체화될 우려도 있습니다. 육. 자조활동. 자조활동은 특정 문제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집단을 만들어 필요한 서비스를 직접 생산하고 소비하는 방식입니다. 서비스의 수혜자와 생산자가 동일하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공동육아, 자율방범활동, 알코올 중독자 모임 등이 대표적 예입니다. 자조활동은 구성원의 필요에 딱 맞는 맞춤형 서비스가 가능하고 비용 절감과 공동체 의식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그러나 재원이나 전문성이 부족할 수 있고 우리 집단만 생각하는 집단 이기주의로 변질될 수 있으며 활동의 지속성을 담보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민간화란 정부의 기능이나 소유권을 이전하는 좁은 의미와 민간의 경영기법을 도입하는 넓은 의미를 포괄하며 이는 재산권 이론, 공공선택론 등을 바탕으로 정부 실패를 극복하기 위한 핵심 대안으로 제시되었습니다. 둘째, 민간화의 방법에는 자산 매각, 민간 이양과 같은 외부 민영화와 민간 위탁, 성과주의 시스템 도입과 같은 내부 민영화가 있으며 이는 정부 기능 축소와 행정의 능률성 제고를 목표로 합니다. 셋째, 그러나 민간화는 공공서비스의 책임성 및 형평성 저해, 공급의 불안정성, 민간업자의 도덕적 해이, 그리고 수익성 높은 부문만 가져가는 cream skimming 현상 등 여러 가지 한계와 문제점을 본질적으로 내포하고 있습니다. 넷째, 사바스는 공공서비스 공급 방식을 최종 책임을 지는 결정자와 실제 생산자를 기준으로 민간 위탁, 면허, 보조금, 구매권, 자원봉사, 자조활동 등으로 다양하게 분류했으며 각 방식은 뚜렷한 장점과 단점을 가지므로 신중한 적용이 요구됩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